자, 안녕하세요. 우리 유튜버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오랜만에 여기 열쇠, 여기 홍대 보물찾기 왔고요. 열쇠 뽑으러 왔어요. 몇 번? 몇 번, 몇 번? 예. 어? 목도리? 일단 우리가 열쇠 한번 꺼내봐. 그냥 통만 꺼내봐. 자, 이 번 혹시 저희 방송 전에 잠깐 하나 뽑았고요. 이제 따봐. 먼저, 먼저 따고 시작할게요. 이미 뽑은 거. 몇 번이야? 여기서 백칠 번 나오면 대박.
백삼십오.
아, 백삼십오 번 나왔어요. 일단 갖고 있어, 갖고 있어, 갖고 있어. 근데 이 번으로만 할 거야? 이 번? 뭐 인형이나 저거 상관없고. 일단 저희 결제하고. 결제했어요. 이 번 누르면
해야 돼. 어.
네, 이렇게 열쇠가 나오고요. 한번 까보. 아니, 그 열어야지. 저 몇 번? 여기 보여주세요. 화면에 보여줘야지.
백십.
백칠십칠 번. 요. 백칠십칠 번.
내가 갖고 있...
이게 메인이. 사 번 한번 뽑아볼게요. 사 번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또.
체크를 해야 돼?
네, 일단 승인도 완료되었고. 자, 여기 사 번 이렇게 눌리면서 여기서 빠져요. 그래서 번호 몇 번이에요? 어?
삼백구십칠 번.
잠깐만. 삼백구십칠 번이면, 아, 메인이 아니지? 아. 아, 이거네.
뭐.
아.
아, 귀 아파. 죄송해요. 아.
자, 끊어주세요. 야, 삼백구십칠 번 이거 하나.
어, 소리 나오지.
야, 이게 만 원. 야, 솔직히 인형 뽑기에서 뭐 못하시는 분들 만 원에 하나라도 이렇게 만 원에 하나씩 인형 가질 수 있고, 좀만 더 뒷번호가 나왔으면은 메인이었는데. 하나만 더 해볼까요?
언니, 뭐, 뭐래요?
아니, 그 선물 열지 말고 좀 더 찍어야 돼. 어. 자, 인형은 한 번 더, 하나만 더, 사 번 빼고, 사 번 눌러서. <clears throat> 자, 열어주세요. 자, 사백 번대가 나와요. 사백 번대. 아, 삼백사십일 번. 삼백사십일 번. 삼백사십일 번이면은 뒤에 있죠, 뒤에. 뒤에, 뒤에, 뒤에. 여기가 삼백육십구 번 붙어 있으니까.
제가 할게.
어, 뒤에서. 자, 삼백사십일 번. 아, 몰랑이, 몰랑이. 야, 이왕, 이왕 나올 거 신상이 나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나와봐, 나와봐. 자, 몰랑이. 아, 몰랑이. 자, 이제 노양새 아까 열쇠 하나 줘봐. 열쇠 하나 줘봐. 몇 번이야? 백칠십칠 번. 자, 여기 백칠십칠 번. 나, 나, 내가 찍을게. 여기 있네, 여기 있네. 어, 뭐야? 어허. 자, 끊어주세요. 비밀번호 맞추기 게임. 네, 열쇠 하나 더 주시고요. 몇 번? 백삼십오. 여기 백삼십오. 야, 씨. 오늘 왜 이래? 자, 진짜 애기들 딱, 애기들, 애기들 여기 문구 세트 하나.
애들 선물 갖다
그리고 게임 한번 보여줘. 깍 줘봐, 게임. 자, 여기 뭐 비밀번호 맞추기 게임, 인형 두 개. 지금 오천 원, 오천 원, 만 원, 이만 원, 삼만 원. 총 삼만 원 썼고요. 자, 이 번 한 번 더 해볼까요?
아이, 괜찮아.
어?
아이, 그만해.
이 번 한 번 더 해봐? 네. 아니, 저 이거밖에 안 썼어.
아이, 그만. 어,
금액 얘기하지 마. 이거밖에 안 했다고. 지금 선반물 열쇠가 몇 개 없긴 하거든요. 사 번 같은 경우는. 삼 번은 좀 많고, 일 번, 이 번도 마땅히 있어요. 지금 근데 메인 한번 놓여봤으면 좋겠는데, 음, 삼 번, 사 번, 오 번 메인 놓이기는 좀 힘들 것 같고, 이 번, 이 번? 몇 번? 이 번 더 해볼까? 이 번 딱 두 개 더 해볼게요. 두 개 더. 자, 이 번 놓으면 올리면서 하나 떨어지고요. 한 번 더 이 번.
응, 떨어졌다.
뭐야? 따봐. 야, 열쇠면 어떡해. 아니, 열쇠면 어떡해. 아니, 엄마 통을 던져야 되는데 열쇠를 던지고 있어. 아.
던져버려. 열쇠도 던져버려.
자, 백사십 번 하나. 몇 번? 아! 와, 백십육. 아, 백십육 너무 아깝네. 아까 너가 원하는 게 백칠 번이었잖아.
열다섯 던져버려.
야, 이거, 이거, 이거 진짜. 자, 끊어주시고요. 뭐야, 뭐야, 뭐야. 아씨, 딸깍이 키잉. 뭐, 키잉 정도 오천 원 나쁘지 않죠. 자, 백사십. 아, 죄송해요. 음, 적응이 안 되네. 자, 백사십 번 빼주세요.
이제 그만해.
자, 백사십 번 벨트 하나 나왔어요. 벨트, 패션 벨트.
벨트는 괜찮아.
자, 여기 갖고. 자, 하나. 총 오늘 이렇게 해서 여기 홍대 보물찾기 와서 한번 뽑아봤고요. 항상 영상 보시면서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